잘 지냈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안 젓는 남자라고 생겼거든요. 왜 안 저으시나요? 라는.
아니, <laughs> 그냥 노가 없어요. 유튜브는 지금 소재가 떨어져서 소재가 생기면 다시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예. 예, 집에서 구워 먹는 맛있는 고기, 예, 그런 이제 그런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상품 개발에 포커스를 두었습니다. 예. 잘 구워서 소스에 잘 찍어 드시면 기본은 갈 것 같습니다. 예. 그 유자 타바스코가 조금 색다른 느낌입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빨갛지 않은 느낌? 타바스코는 빨갛잖아요. 근데 요건 노래요. 예, 매운맛도 나고 향도 조금 약간 다른 느낌이 조금 새로울 수 있다. 예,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이 제품은 어찌됐든 돈을 소비해서 사야 되는 거고 만족도가 중요하니까 팬심에서 사는 거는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사고 싶으실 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서 구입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 아, 예.
You never let me down. When I'm lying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superhero wow. You make me so damn proud to be the one you wanna come home to over and over again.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Can't fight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Oh, don't think I will survive if you ever stop doing that thing that you do. Oh, I can't help myself. I love the way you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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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Never thought I loved like this could be. How you make me oh so, oh so happy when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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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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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Thought I had it all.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예. 최강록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잘 지냈습니다. 예, <laughs> 예, 어색합니다. 예. 조림인간? 예, 뭐. 예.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많이 자주 뒤집으면 됩니다. 예. 상태를 보면서 육즙을, 예, 뭐 그런 거 없이 자주 뒤집으면서 상태를, 예, 본인이 확인하면서, 예, 꺼집어내면 됩니다. 예. 근데 그거는 제가 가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불러주셔야지, 예, 이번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좀 빨리 떨어져서 좀 <laughs> 이 제품은 어찌됐든 본인의 돈을 이제 소비해서 사야 되는 거고 만족도가 중요하니까 뭐 어떤 팬심에서 사는 거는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사고 싶으실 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서 구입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 그냥 일단 하던 대로, 예, 하던 대로 뭐 그냥 열심히 그냥 살 생각입니다. 이게 그런데 내용이 되나요? 근데? 네. 예, 죄송합니다. 저희 이제 전 좀 어두운 데서 말을 잘하는데.